안녕하세요. 오늘은 해운대 바닷가 한번 놀러와 봤고요. 여기에 있는 어, 해운대 바다 옆쪽에 있는 어, 스페인 식당, 스페인 클럽이라고 하는 어, 식당 한번 소개해 봐 드릴 겁니다. 자, 벌써 이렇게 여름이 와서 사람들이 많이 아, 해운대를 놀고 있네요. 놀러와서 이제 많이 관광을 하고 계십니다. 자, 아름답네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스페인 클럽이라는 데고요. 팔레드 시즈 건물에 있습니다. 여기는 아, 아, 파라다이스 호텔 옆에 팔레드 시즈, 여기에 이제 스페인 클럽이라는 식당이에요. 자, 아주 멋스럽게 생겼고 이렇게 메뉴도 한번 보시면, 자, 전형적인 스페인 음식을 하는 곳이고요. 와인도 아주 아, 맛있게 아, 준비되어 있는 곳입니다. 아, 타파스, 이렇게 작은 접시에 나오는 음식들이 이렇게 쭉 있고요. 여러 가지 종류의 타파스를 아, 가지고 있어요. 저는 저희는 주로 요 이제 새우 냄비 타파스 요런 게 좀 맛있어서 요런 거 좀 많이 먹어봤고요. 그 다음에 요런 seafood gratin 요런 것도 참 맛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음식들이 다 맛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거 하나 좀 빠지는 거 없이 드실 수 있는데, 어, 그래도 저희가 추천드리는 것들은 그런 어, 타파스 그런 것들을 맛있으니까 드셔보시면 좋고, 맨 마지막에 보면 어, 또 이렇게 빠에야가 있는데 빠에야가 맛있습니다. 아, 그래도 스페인 요리는 이제 빠에야, 아, 해산물 들어간 아, 빠에야가 있고, 이게 이제 한 사십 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어, 들어오시자마자 요거부터 주문하시면 좀 편해요. 다른 거는 조금 천천히 주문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벌써 어, 빠에야는 하나 주문을 해 놨고요. 그 다음에 오늘은 다른 거 한번 먹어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는 새우 냄비 아, 타파스 시켜볼 거고, 마지막으로는 아, seafood gratin, 감자가 들어간 어, 이런 그라탕 한번 시켜볼 겁니다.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들이고요. 어, 뭐 입맛에 따라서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맛있는 음식들이 있지만 어, 제가 보기에는 그게 제일 낫더라고요. 한번 아, 안내해 봐 드릴게요. 이제 어, Spanish beer고요. 에스, 에스트레야 담, 아, 이렇게 된 걸로 시켰고, 어, 조금 작은 컵에 나오네요. 한 삼백삼십 정도 될 것 같아요. 어, 맥주는 두 가지가 있고요. 한 라거 하나, 밀맥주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음식이랑 잘 어울리는 어, 라거로 좀 시켜봤어요.
음, 아주 시원합니다. 고맙습니다. 네네네. 계속 저기를 해야 돼. 자, 이거는 새우 감바스 나왔고요. 이렇게 해서 마늘, 아, 저 마늘빵이랑 같이, 아, 마늘 바게트빵이랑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 안에 마늘이 잔뜩 들어있어요. 이거는 이제 올리브 오일이랑 이제 마늘, 마늘이 이렇게 잔뜩 들어있고, 이렇게 해서 요거, 요, 요거 이렇게 찍어 먹는 맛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릇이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음, 올리브 오일에다가 이렇게 음, 짭조름하게 마늘하고 해서 어, 만든 어, 새우 감바스고요. 아주 아주 별미입니다. 참 맛있습니다. 그리고 양이 그렇게 막 많지 않기 때문에 어, 뭐랄까 이렇게 맥주나 이런 거 안주로 해서 먹기 좋고, 크게 빠에야 같은 거 하나 시키시고 어, 주변에 이제 사이드 메뉴로 시키시면 음, 아주 훌륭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래에서 마늘 같은 거, 우리 또 마늘을 좋아하니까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그래서 마늘이 듬뿍 나오니까 빵에다가 이렇게 발라가지고 드시면 음, 너무 맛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 새우가 아주 크고요. 일반 그 무슨 냉동 칵테일 새우나 이런 거는 아닌 것 같고, 어, 이게 뭐 아주 큰 게 무슨 생새우 가지고 만든 것 같은 느낌도 있고요. 정확하게 어, 제가 생새우인지는 물어보진 않았지만 어, 식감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어, 탱글탱글하니 음, 맛있습니다. 음, 그래서 제가 스페인 요리를 음, 그렇게 잘 알지는 못하지만 여기서 몇 번 이제 맛있어서 몇 번 먹어본 어떤 바에 의하면 어, 요런 어, 스페인 요리, 어, 빠에야, 타파스 요런 것들이 아주 별미더라고요. 그래서 아주 가끔씩 찾아오는 어, 그런 맛집입니다. 해운대 맛집이니까 여러분들도 해운대 놀러 오시면 한번 어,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러니까 빵 찍어 먹으면 아주 맛있고, 어, 요거 빵은 어, 좀 뭐지? 추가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뭐 추가 요금 살짝 내시면 또 요거까지 해가지고 또 같이 드실 수 있어요. 맥주 안주로도 아주 잘 어울리고, 음, 주변에 보면 와인 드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 이런 거 있으니까 어, 와인하고도 또 스페인 요리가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와인을 드실 분들은 어, 와인을 드셔도 어, 요리가 잘 어울리니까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자, 두 번째 타파스가 나왔고요. 요거는 이제 치즈 감자 그라탕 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보시면 이렇게 치즈도 듬뿍듬뿍 들어있고, 요 안에도 새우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새우살이 이렇게 들어있고, 오늘 엄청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드셔야 돼요. 음. 감, 감자 그라탕이니까 음, 감자 맛이 아주 풍부하게 나면서 감자 치즈 맛이 아주 풍부하게 납니다. 그 사이에 이제, 이제 새우 씹는 맛이 이렇게 탁 나고요. 그래서 요것도 좀 느끼하니 어, 맥주나 내지는 와인 같은 거에 아주 잘 어울리는 아, 그런 어, 안주 같은 메뉴예요. 그래서 사이드로 이렇게 한 두 개 정도 시키시면 어, 딱 좋고, 이제 빠에야 같은 걸로 밥으로 어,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음, 아주 맛있습니다. 자, 음, 지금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은 음, 장마철이기는 합니다. 근데 지금도 햇볕이 나올 때는 어, 삼십 도까지 올라가고 더우니까요. 음, 해변에는 아주 어, 관광객들이 많이 해운대에 놀러 오셨어요. 어, 해운대는 뭐, 뭐 먹을 데도 많고, 그다음에 워낙 요새는 이제 좋은 호텔도 많이 생겨서 좋은 호텔, 그다음에 맛있는 음식점들이 바닷가 쪽에 어, 예쁘게 잘 꾸며놔가지고 어, 갈만한 데가 아주 많죠. 그래서 뭐 이곳저곳 저도 생각보다 빨리 나왔네. 자, 네. 네, 고맙습니다. 빠에야. 어, 이야기하는 중에 이제 빠에야가 나와서 어, 빠에야까지 올려놓고 같이 또 이야기해 볼게요. 빠에야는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걸리니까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시자마자 빠에야를 드실 분들은 바로 주문을 해주시고, 다른 사이드 디시는 조금 천천히 주문하셔도 금방 나옵니다. 어, 사이드는 뭐 한 십 분이면 나와요. 네, 빠에야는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니까 오시면 요거부터 주문하시는 게, 어, 많이 기다리지 않고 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음, 딱딱한 그 알덴테 밥을 <laughs> 밥을 아주 살짝 덜 익힌, 설익은 밥을 꼭꼭꼭꼭 씹어 먹는 그런 맛도 있고요. 음, 바닥에 보시면 이렇게 눌러붙어서 요거 긁어 먹는 맛도 있습니다. 해, 해산물도 많이 들어있고, 어, 이 새우가 아주 크죠. 어, 엄청나게 큰 새우인데 이거를 이제 껍질을 까서 이제 한 입 쫙 씹으면, 어, 이게 쾅쾅쾅쾅 씹히는 맛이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음, 한번 뜯어볼까요? 그래서, 어, 요 새우, 새우가 사실 엄청나게 맛있는, 새우가 잔뜩 있는데도 이렇게, 어, 새우 요리를 많이 시키는 이유가, 어, 이 집이 유독 새우가 좀 맛있는 것 같아요. 뭐 스페인 음식이 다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다른 스페인 음식을 많이 가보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스페인 음식집이 우리나라에 그렇게 많, 많진 않아서, 어, 부산 쪽에는 음, <laughs> 너무 맛있습니다. 이게 씹는 맛이 있어요. 아주 새우가 크고 튼실해서, 어, 어, 아주 씹는 맛이 좋습니다. 그래서 요, 요 새우가 아주 별미예요. 음, 이렇게 크게 세 마리나 들어있으니까 음, 부족하지 않게 드실 수 있고, 음, 이렇게 홍합이랑 새우들도 잔뜩 있으니까요. 이것도 하나씩 발라먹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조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한 세 가지 정도 시켜봤는데요. 음, 요거 한 일 점 오 인분에 요거 하나 정도 시키면 어, 두 분이서 드시기에는 괜찮고요. 어, 세 분이서 오시면, 어, 이런 빠에야 하나에 타파스 두 개, 세 개 이 정도 시키시면 딱 적당할 것 같아요. 빠에야가 나와서, 음, 아까 전에 이제 여행 이야기 하다가 잠깐 이야기가 멈췄는데, 음, 바닷가 쪽이 벌써 여름이 와서 음, 여행객들도 많고 외국분들도 많고요. 그래서, 음, 부산이 여전히 해운대는, 음, 우리나라 대표적인 관광지니까요. 볼거리도 많고 먹을 것도 많고, 요새는 이제 바닷가 주변으로, 음, 좋은 호텔이랑 이제 깔끔한 음식점들도 많이, 어, 들어와서 어, 더 볼거리 먹거리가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전통시장도 중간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쪽 엘씨티 쪽에 새로 생긴 엘씨티 쪽에는 이제 또 새로운 상가들이 많이 생기고, 미포 쪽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어, 예전에 이제 웨스틴 조선, 어, 그쪽으로도 어, 여전히 전망 좋고 맛있는 음식점, 그다음에 마린시티랑 이쪽이랑 섞어가지고 같이, 어, 요트나 이런 거를 타고 오시면, 어, 이제 해운대에서 여러 가지 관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역시 부산이나 제주도는 우리나라의 최고의 관광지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어요. 음, 경치도 좋고 어, 관리도 잘 돼 있고요. 그래서 음, 뭐 해외여행도 이렇게 많이들 가시고, 음, 일본도 많이 가시고 다른 나라도 가시는데, 음, 부산도 아주 좋으니까요. 어, 꼭 한번 놀러 오셔서 어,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어, 좋은 구경도 하시고, 음, 그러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좀 전에 먹었던 거는 이제 에스트레야담 라거 맥주를 한번 먹어봤고요. 이번에는 이제 밀맥주 한번 시켜서 먹어볼 겁니다. 밀맥주는 약간 이렇게 와인잔 같은 거에 주는 것 같더라고요. 자, 요거 한번 시켜볼게요. 이름은 이네딧 밤, 미식 페어링을 위한 미슐랭 쓰리스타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음식하고 잘 어울리는 그런 맥주인 것 같아요. 아, 날씨가 더워서 스프라이트도 하나 시켜봤고요. 어, 해운대는 제가 요즘 이제 코로나가 지나고 나서 어, 해외여행이나 이런 데를 못 갔던 해외여행을 좀 많이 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뭐 태국이니 다낭이니 일본이니 뭐 이런 것 여러 군데를 막 소개시켜봐 드렸는데, 어, 아무래도 코로나 때 많이 못 갔던 해외여행을 아, 뭐 몇 달에 한 번씩 최근에 가고 있어요. 근데 어, 그쪽 물론 태국이나 이런 도 다낭이나 일본도 정말 맛있는 맛집들이 많고 나가면 재미나고 구경할 것도 많고 한데, 해운대는 한 번씩 와보면 어, 볼 때마다 아, <laughs> 낭만적이고 되게 어, 확실히 이제 바닷가다 보니까 어, 여유롭고 더 이렇게 좀 보는 맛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스페인 클럽 이 식당도 바다를 이렇게 바라보면서 해운대 바로 앞에 있거든요. 그래서 그 앞에 한 백 미터만 나가면 바로 어, 파도가 치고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어, 바다 바라보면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 먹고 있으면 어, 외국이나 다를 바가 없는 그런 느낌이에요. 자, 이야기하는 도중에 맥주가 나왔네요. 이번에는 밀맥주고요. 아까 제가 얘기해드렸지만 미슐랭 쓰리 스타에 빛나는 아주 음식하고 페어링이 잘 되는 그런 밀맥주라고 하네요. 음, 아주 시원하고 맛있습니다. 음, 아주 약간 진저 맛 같은 어떤 그런 향이 싹 올라오는 게 음, 아, 아주 괜찮네요. 네, 다시 한번 조금 쉬었으니까 또 먹어보도록 할게요. 빠에야는 아주 이렇게 바닥까지 싹싹싹싹 긁어먹는 맛이 있거든요. 음, 중간중간에 막 오징어, 새우 이런 해산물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조개는 이미 다 먹었고요. 오징어들도 있고 막 하니까 빠에야는 오시면 반드시 한번 어, 드셔보시고, 어, 다른 어, 타파스는 이제 원하시는 어떤 메뉴들로 시켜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 인분으로 먹기에는 아주 양도 많은데 맛있습니다. 맛있어서 계속 들어가는 맛이에요. 자, 열심히 먹어서 이제 빠에야도 거의 다 먹었고요. 다른 타파스도 거의 다 먹었습니다. 맥주도 다 마셨고요. 아, 오늘도 아주 훌륭한, 어, 식사였고요. 어, 스페인 클럽 해운대 해수욕장을 바라보면서 먹을 수 있는 스페인 클럽 해운대 맛집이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운대 놀러 오시면 꼭 한번 드셔보시면 좋겠어요. 저는 아주 자주 오는 맛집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나중에 또 만나요.